안녕하세요. 파나마 직딩입니다. 짠. 지금 두부 사러 중국 마트 가는 길이에요. 두부를 사는데 왜 중국 마트를 가냐면 저희가 파나마에는 한국 음식, 한국 식재료점이 없어서 그걸 중국 식재료점에서 팔거든요. 그리고 가면은 뭐, 뭐 라면, 뭐 고추장, 된장, 고춧가루, 배추 이런 것도 있고 두부도 거기 있어서 오늘은 두부 사러 갑니다.
Oh, Sunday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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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nday. Oh, Tuesday. Oh, Wednesday. Oh, Thursday. Oh, Friday. Saturday.
어, 요 마의 구간, 무단횡단을 해야 되는 구간이 나왔어요. 신호등이 없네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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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눈치, 살짝 눈치 보고 무단횡단 하면 돼요. 어렵지 않아요. 일단 지나갑니다. 그리고 오케이, 오늘은 차가 별로 없어서 무사히 건넜습니다. 예? 또 무단횡단을 해야 돼요. 여기는 두 차선밖에 없어서 쉽게 짠 갈 수 있어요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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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부랴부랴 건넜습니다.
아, 오늘 집에서 나올 때는 날씨 좋다고 되게 좋아했는데, 오, 너무 뜨거워요. 위에 땀, 땀 보이시나요? 땀. 와, 오늘 덥네, 덥긴. 그래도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. 중국인 마트, 중국 식재료 마트. 그래서 곧 사고 빨리빨리 또 집에 가야죠. 짜란, 이곳이 바로 미니막스라는 슈퍼입니다. 사장님이 중국인이신데 한국 식재료가 있어서 한국 음식을 살 때는 여기로 와요. 진격의 불닭볶음면.
아, 못 건너! 못 건너, 못 건너!
음식값 잘 불러야 돼.
Oh, Sunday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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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uesday. Oh, Wednesday. Oh, Thursday. Oh, Friday. Saturday. Oh, Sunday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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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nday. Oh, Tuesday. Oh, Wednesday. Oh, Thursday. Oh, Friday. Saturday. Oh, Sunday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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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nday. Oh, Tuesday. Oh, Wednesday. Oh, Thursday. Oh, Friday. Saturday. Oh, Sunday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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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nday. Oh, Tuesday. Oh, Wednesday.